문구덕후의 A4 노트 쇼핑 이야기, OXFORD, 리코즈, 퍼니메이드, 페이퍼리안, 롭다 노트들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A4 노트를 비교해보세요. 5위입니다. OXFORD 무지 리갈패드 A4 60매 3개가 놀라운 할인율 29% 적용되어 5,260원에 넉넉한 매수로 필기량 걱정 없이 깔끔한 흰색으로 시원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리코즈 모눈 노트패드 A4 4종 세트. 사랑스러운 파스텔 톤으로 여러분의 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53% 할인가에 득템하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노트와 함께라면 아이디어 발상도 더욱 풍성해질 거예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 색상의 퍼니메이드 가죽 리갈패드 커버로 당신의 아이디어를 더욱 빛내세요. 고급스러운 A4 노트패드와 함께 제공되어 필기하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14,000원으로 소중한 기록을 멋지게 보관하세요. 2위입니다. 페이퍼리안 메모패드로 오늘 할 일, 놓치고 싶지 않은 일들을 기록하세요. 꼼꼼한 체크리스트와 넉넉한 80매 구성으로 계획적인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1위입니다. 부드러운 White Haze 디자인의 롭다 노트 패드 B5 50p. 지금 34% 할인된 2,640원에 만나보세요. 메모와 필기를 더욱 산뜻하게 도와줄 거예요.